안녕하세요, 여수일번입니다. 오늘은 죽림 일 지구 단독주택 점포 겸용 준주거 상업용지 낙찰 세부 내역을 함께 보겠습니다. 어, 먼저 보시면 여기가 낙찰 금액이고요. 공급 가격을 옆에다가 비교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 다시 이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이 다시 이쪽입니다. 이 다시 이는 이억 오천팔백에 어, 공급 예정이었고요. 낙찰 금액은 삼억 삼천오백입니다. 이 다시 육 같은 경우 여기입니다. 이 다시 육 같은 경우는 이억 사천오백에서 삼억 천육백으로 낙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칠 번 같은 경우 이억 사천오백인데 이억 팔천칠백, 그리고 삼 다시 이, 삼 다시 이를 보겠습니다. 삼 다시 이는 이억 이천인데 이억 이천이백, 어, 이건 이백만 원 정도 더 쓰시고 가져가셔서, 어, 괜찮은, 어, 낙찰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다시 삼 같은 경우는 그 밑에죠. 이억 이천인데 이억 오천백입니다. 그 다음에 삼 다시 사 같은 경우는 이억 이천인데 이억 이천백만 원, 삼 다시 사도 가격은 상당히 좋게 쓰셨습니다. 삼 다시 육을 보시겠습니다. 삼 다시 육은 지금 이억 이천인데, 어, 삼억 사천사백, 어, 조금 좀 더 쓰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삼 다시 칠은 이억 이천육백, 그 다음에 삼억 삼천구백, 아무래도 이제 코너 자리다 보니까 조금 더 쓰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 다시 사를 보시겠습니다. 육 다시 사. 육 다시 사는 이억 이천에, 어, 공급했는데 이억 칠천오백, 그리고 육 다시 육입니다. 육 다시 육은 이억 이천에 이억 오천삼백 쓰셨습니다. 이 육 다시 구를 보겠습니다. 육 다시 구 같은 경우는 지금 육 다시 구 여기 있습니다. 이억 이천인데 이억 오천백 쓰셨습니다. 그리고, 어, 육 다시 십일은 아무래도 주차장이 가깝기 때문에 이억 이천칠백, 그리고 삼억 천구백에 쓰신 거 보면은 주차장 가깝기 때문에 조금 더 높게 쓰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팔 다시 삼, 어, 사람들이 많이 좋아했더니 대로변에서 들어오는 자리죠. 팔 다시 삼입니다. 팔 다시 삼을 보겠습니다. 삼억 이천사백에 분양을 했는데 삼억 팔천육백에 받아가셨고요. 구 다시 사오, 구 다시 사오는 삼억 이천이백, 삼억 팔천칠백에, 어, 분양을 받으셨고, 삼억 이천백만 원에, 어, 공급했는데 구 다시 오 같은 경우는 삼억 팔천오백, 어, 괜찮게 쓰신 것 같습니다. 십 다시 이는 유찰이 됐습니다. 십 다시 이는 유찰이 됐고요. 그 다음에 십 다시 삼은 이억 오천육백인데 지금 이억 육천백, 어, 이것도 준수하게 잘 쓰신 것 같고요. 십 다시 칠 같은 경우도 지금 이억 오천칠백, 이억 육천, 어, 그래도 괜찮게 쓰신 것 같습니다. 십 다시 구는 인기가 많을 거라고 예상했던 겁니다. 이억 오천팔백인데 삼억 오천팔백까지 쓰셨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십일 다시 이 같은 경우는 유찰입니다. 나중에 이제 한 번 더 쓸 기회가 올 것 같고요. 십일 다시 사 같은 경우는 이억 사천에 분양했는데 이억 팔천에 분양을 받았습니다. 이억 육천이백에 십일 다시 팔은, 어, 됐는데요.
결국에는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삼억 구천삼백까지 쓰고 입찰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 다시 오 같은 경우는 이억 이천팔백에 했는데 이억 오천삼백에, 이억 오천삼백에 갖고 갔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 다시 팔에 보겠습니다. 십이 다시 팔, 십이 다시 팔 같은 경우는 이억 오천삼백에, 어, 이억 이천팔백에, 어, 입찰을, 어, 공급하고 이억 오천삼백에 분양을 받아가셨고요. 십이 다시 십일, 십이 다시 십일은 이억 이천팔백에 분양했지만 이억, 이억 사천구백. 그 다음에 십삼 다시 이 같은 경우는 이억 이천팔백에 했는데 이억 사천사백에 가져갔습니다. 어, 그리고 대망의 십삼 다시 육이죠. 십삼 다시 육 코너 자리, 누구나 좋아하는 자리, 이억 오천사백에 했는데 삼억 사천구백, 거의 뭐 일억 가까이 쓰셨습니다. 십사 다시 사를 보겠습니다. 십사 다시 사. 십사 다시 사는 이억 오천육백에 했지만 이억 구천이백. 그리고 십사 다시 칠 보겠습니다. 십사 다시 칠, 이억 오천육백에 분양 삼억 천백만 원에 입찰을 해 가셨습니다. 십칠 다시 오를 보시겠습니다. 십칠 다시 오는 이억 이천팔백, 이억 사천백만 원이어서 괜찮게 받아가신 것 같고요. 십칠 다시 구, 십칠 다시 구는 이억 이천팔백, 이억 팔천백만 원에 가져가셨습니다. 그리고 십칠 다시 십일, 저는 여기를 좀 괜찮게 봤던 이유가 주차장이 바로 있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억 이천팔백, 그 다음에 삼억 천구백. 어, 요거는 이제 내방 하신 분들 함께 제가 상담해서, 어, 해드렸기 때문에, 어, 좋아하신 분들, 어, 물론 좀 높게 쓴 건 있겠지만 제 픽은 이거였습니다. 그 다음 준주거를 보시겠습니다. 준주거는 많이 유찰이 됐는데요. 지금 나간 거는 이 다시 일 나갔습니다. 이 다시 일. 이 다시 일 나간 게 지금 삼억 팔천오백삼십에 나갔고요. 그 다음에 이 다시 삼 같은 경우 또 나갔죠. 여기도 코너 자리니까 팔억 천백만 원, 어, 팔억 천만 원에 나갔습니다. 그리고 삼 다시 일, 삼 다시 일 이쪽도 이제 코너라고 생각을 하시고 들어간 건 십사억 육천구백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사 다시 삼 이쪽 코너 또 들어갔는데요. 십삼억 칠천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그리고 대지는 이렇게 다 나갔는데요. 상업용지 다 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일 번부터 보시면, 어, 이십이억, 그 다음에 이 번은 이십억, 그 다음에 삼 번도 이십억, 그 다음에 여기가 좀 필지가 크기 때문에 여기는 <clears throat> 조금 큰 데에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사십삼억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뭐 지금 경기가 안 좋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지만 결국에는 나갈 것들은 나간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어, 지금 이것만 해서 끝나느냐? 그게 아닙니다. 이것만 해서 끝나느냐? 이제 이 밑에도 나중에 올 가을 정도에 또 입찰을 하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제 계속 알아보시고 얼마를 써야 되겠다 이런 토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입찰을 나중에도 하시면 좋겠고요. 어, 이제 결국에는 이런 부분들이 계속 앞으로도 어, 매물도 나오고 어, 사고 팔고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당장 된다는 게 아니고요. 나중에 먼 미래에는 그게 이루어질 거니까 관심을 가지시고 만약에 내가 상가주택, 어, 꼬마 빌딩 같은 거 지으실 분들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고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번호는 이, 이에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